염치도 챙겨오냐?
근데 이게 언니의 콩순이잖아요. 언니한테 선물을 너무 주고 싶은데.
뭐야?
그래서 선물 준비해가지고
어머나. 어머, 감사해요. 예.
입장하는 것도 찍어주세요.
아, 네네네.
안녕하세요.
네.
아니, 저 알아보고 이거 주신 거.
아, 제가 시켰는데.
앙.
저희가 불판 뜨거워지면 채소 손질이랑 간단한 설명 도와드릴 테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직접 이쪽에 있는 고기를 구워서 드시면 돼요. 그리고 고기랑 제가 손질하는 샤브 야채가 부족하시면 칼국수까지 드신 다음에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어려우시면 테이블에 QR코드 하나.
혹시 저 죄송한데 혹시 난방이 틀어져 있을까요? 난방 혹시 지금 되게 너무 더워요.
네. 너무 더워요?
에어컨은 불가능하죠?
네네네.
난방 진짜 부탁드립니다.
네. 세 번째는 레몬이 들어간 간장이고요. 마지막이 땅콩이에요. 혹시 땅콩 알러지 있나요?
아니요.
없으시고요. 드셔보시고 소스가 짜면은
약간 이런 냄새 나는 거 안 좋아해요.
많이 먹어.
네. 더워서 겉옷 벗었어요. 더워 더워.
아, 잠시만요. 왜 찍어요?
요즘에 카드 다 되네. 대박이다.
얘도 안 담은 건가 보다. 네, 아, 피규어네. 오, 콩순이다. 아, 콩순이구나. 오픈.
귀여워. 귀여운데?
야, 완전 귀여워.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응, 야, 야, 이거 3,000원 아니야?
진짜 귀엽다.
아, 뭐야.
생일이니까 참아요. 생일이었잖아요.
감동이에요. 아,
생일이었잖아요.
아, 비틀.
안 했으니까 완전 새 거가 있단 말이에요.
너무 귀엽다.
야, 귀엽다.
이거 볼도 이렇게 언니 얼굴형에 맞춰서 할 수 있어요.
우와, 대박.
너무 예쁜데?
아니, 이게 언니 핑크가 있었는데 언니가 핑크랑 브라운이 있어요. 모자가.
아.
그래서 아, 뭔가 똑같은 계열보다는 언니가 없는 색깔로 한번 줘보자.
빠르게 교체해볼게.
네, 고민을 하다가 너무 귀엽죠.
야, 잘 어울린다.
너무 마음에 들어.
어머, 어머, 어머.
근데 이게 배색인 거야. 근데 색깔이 너무 귀엽고.
그래, 뒤에.
너무 귀엽고.
야, 너무 귀엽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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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아기다리 고기다린 택배가 와서 카메라를 열었고요. 짠! 제가 덴스에서 물건을 주문을 했는데 사실 요거를 제가 셀프 생일 선물로 제 생일날 즈음에 받고 싶어서 조금 일찍 주문을 했는데 그중에서 딱 한 개의 제품이 예약 배송 제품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 예약 배송 제품 제외하고 나머지를 다 보내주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그 예약 배송 날짜에 맞춰서 한 번에 보내주는 거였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굉장히 늦게 받게 되었고, 첫 번째, 휴지 케이스. 집에 이미 휴지 케이스가 있긴 한데 그 작은 모양의 휴지 케이스는 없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주문을 했는데 그 와중에 색깔 너무 취향 저격이고, 따란! 이거는 약통. 예쁜 쓰레기라기보다는 용도가 있으니까 예쁜 가성비 떨어지는 <laughs> 아이템? 내가 이 통이 있으면 약을 잘 챙겨 다니겠다. 어디든. 그런 자기 합리화와 함께 구매한 제품입니다. 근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마음에 들어. 이거는 포스트카드. 이걸 왜 샀냐면 여기 안에 되게 여러 가지 제품이 들어있는데 여기 벽에 붙여놓은 것 중에 하나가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좀 예쁜 거 붙이고 싶어가지고 샀어요. 빠밤. 사실 요거를 사고 싶어서 덴스에 들어갔다가 나머지를 사게 된 거거든요. 그리고 이 제품이 예약 배송 제품이었어요. 어때요? 완전 귀엽죠? 바로 키보드에 붙여줄 거고, 찐 최종 마지막 셀프 선물 바로 데스크 매트고요. 이미 데스크 매트가 있는데 왜 샀냐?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 약간 이렇게 무지개 모양이어가지고 옆에 폭이 되게 좁거든요? 그래서 마우스를 쓸 때 좀 불편한 거예요. 집에서 쓸 때는 이 마우스 패드를 또 덧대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이거는 폭이 꽤나 커가지고 아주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너무너무 귀엽고 이렇게 찐 최종 마지막 셀프 선물 마침표를 찍겠습니다. 사실 제가 맥북 키보드만 산 줄 아셨겠지만 이렇게 자잘하게 구매를 많이 했다는 거. 근데 기다린 보람이 있네요. 아주 마음에 드네요. 그러면은 이제 얼른 다 설치를 해볼게요. 오늘은 친구들이 놀러오는 날. 예! 저희 친한 친구들끼리 약간 암묵적인 룰로 생일자의 동네에 가서 노는 그런 룰이 있거든요. 근데 민주랑 성현이는 바빠가지고 생일 당일에 못 만났었어요. 그래서 날 잡아서 오늘 다 같이 모입니다. 뭐 지금 1일 1식 이런 걸 하는 건 아니고 친구들하고 만나면은 어쩔 수 없이 항상 이렇게 푸짐하게 놀게 되잖아요. 여러 명이 모이면 거하게 먹을 것 같으니 낮에는 좀 참자 해서 줄임배를 붙잡고 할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친구들아 빨리 와.
렁현 씨, 지금 시간이 몇 시예요?
5시 30분까지 만나기로 한 게 아니었나요?
5시까지 오는 거였잖아요.
카톡에 5시 30분이라고 확인했는데.
네? 제가 확인해 볼게요.
다시 확인.
지금 확인 결과 5시로 밝혀졌거든요?
<laughs> 귀여운 나의 귀염이 띠뜨.
아니 요즘 이게 엄청 핫하더라고요. 맘스터치의 핫치즈 어쩌고. 근데 이게 막 이번에 나온 것도 아니고 나온 지 좀 된 것 같은데 어쩌다 이렇게 핫해졌는지 궁금해서 이거 같이 먹자고 시켰고요. 이거는 민주가 먹고 싶다고 한 고구마 피자고요. 그리고 렁현 씨가 먹고 싶다고 한 초밥은 아직 도착을 안 했습니다.
슬픈 결말!
근데 저는 오늘 딱히 땡기는 게 없어가지고 그냥 친구들이 먹자는 거. 머리카락 되게 많이 길었다.
많이 길었어?
어떡해? 나 이제 완전 긴 머리야.
잘했네.
<laughs>
문 철컥 열리는 소리 들리자마자 나 저 복도에서 깜짝 놀라 내가.
안녕하세요.
야!
야!
뭐야?
어때, 나 옷 어때?
야, 예뻐!
예쁘다!
그지?
가방도 샀어.
야!
와! 여러분, 케이크.
야!
마지막으로 초밥.
아, 쟤를 얼마나 기다려야 돼? <laughs> 친구들아, 너무너무 반가워!
야, 이거 찍어 먹어, 이거 찍어 먹어.
센스 개사망했네.
내가 여기 찍어 먹을게. 삼겹살 파티를 해야 되는데 약간 민주씨 영화 본다. 들어가도 돼, 지금?
그지?
진짜 자극적이야.
다 못 먹는데.
삼겹살 실수했네, 내가.
거짓말.
야! 짜증내.
좋아, 행복해. 이런 모습이.
행복해, 행복해.
완전 행복해.
행복해.
완전 행복해. <laughs> 오, 누가 귀엽게 이렇게 치즈까지 추가를 했어?
어우야. 추가한 거야, 이거?
모든 게 다 돈이에요. 어?
야, 이거 캐리어에 설명줬어, 너! 야, 빨리!
그지?
역시 선견지명! 그쪽 있었는데? 다 커플 3월 중순에
먹고 싶은 거 먹어.
먹어도 돼?
그 브랜드 거야? 이러겠지 옆에서.
야! 돌아가는 거야?
아니, 너무 맛있게 먹으니까.
대박이다. 렌치 소스를 추가해서 찍어 먹어야 되는데.
냉채?
렌치.
아, 렌치 소스.
야, 아, 연습하고 올게. 렌치.
냉채.
아, 렌치.
오. 두 개 한 번에 한다.
두 개? 오야.
아.
오줌 싼다 너 오늘.
와. 잘한다. 제 하나 안 붙어. 오.
붙은 척, 붙은 척 해줘.
와.
하나, 둘, 셋. 후.
아, 진짜 못하네.
아.
오, 예뻐. 진짜 예뻐.
아.
힙스터의 케이크.
어?
그래도
완전.
어우, 야, 집이 다 나온다, 야. 어우, 야. 집이 너무 보여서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이삿짐.
웬만하면은 괜찮다고 해줘야 돼. 어우, 야! 집이 너무 보여! 친구들아, 고마워! 제가 커팅할게요.
여러분 현재 시간은요 5시. 정말 5시랍니다. 성현이는 아까 지하철 막차 때문에 갔고, 너무 가까워요. 저희 셋이서 맛있게 수다 떨고 놀고 재밌는 영상도 보고 그랬고요. 이제 친구들을 쫓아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
안녕하세요.
어? 뭐야?
제 건데요?
혹시 기생충? <laughs> 제 친구가 2박 3일 동안 하숙범이 되기로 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친구가 저희 집에 오자마자
여기 손님 하세요.
비즈니스 줌을 하고 있어가지고
여기가 객석.
조용히 있어야 되는데 너무 웃겨가지고 행복주택 혼자 쓰나.
선생님 여기가 객석? 여기 하수.
아, 너무 웃겨.
아, 방향이 돼요.
아, 미치겠네.
응.
<laughs> 맥주 원하면 보라트.
맥주 원하면 보라트, 소주 원하면 윙크, <laughs> 소맥이면 크나트.
왜 대박이야?
이거 세일해서 친구들하고 초밥, 연어, 참치회 타임. <laughs> 그리고 권혜민이 런닝맨 진짜 짱팬이거든요. 진짜 짱짱짱 찐팬?
근데 저 지금 찍으시는 김에 한마디 할게요.
네.
국내에서 왜 팬미팅 안 해주세요? <laughs>
저 그냥 런닝맨 거의 안 보거든요?
진짜 맛있겠다.
근데 친구들이 다 좋아해서 한번 보려고요.
저 본방사수 합니다.
컵누들까지 준비 완료.
와사비 와사비! 세상에나.
대박이다.
괜찮아?
어이없어.
<laughs>
맛있던데?
너가 맛있.
이대도 좋아, let's go.
대박.
저 여기 이렇게 이불 압축 파우치에다가 안 쓰는 이불들 정리하고 있었는데 친구 이부자리 펴줘야 돼가지고 내렸습니다. 한번 깔아볼게요. 하나, 둘, 셋. 이야! 이부자리를 폈고요. 깔 수 있는 거 다 깔아서 최대한 푹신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와의 기회.
안녕하세요 여러분, 콩빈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미용실을 가고요. 뭘 하냐면 언제나 그랬듯이 볼륨 매직을 하러 갑니다. 저도 항상 새로운 머리를 해보고 싶은데 이 머리 위에 겉에 있는 이 곱슬머리? 이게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최근에 또 엄청 올라와서 눈에 띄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면 예쁘게 머리를 하고 오겠습니다.
머리가 아주 쫙쫙 잘 펴졌습니다. 여러분 저 집에 왔는데 저희 집에 오늘 얘랑 같이 저녁 먹기로 했어요.
감사합니다.
짠! 저희는 냉면 먹으려고 주문했고요. 저는 이거 물 비빔냉면에 직화 불고기 추가했습니다.
여긴 뭐 그냥 미래가 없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떡진머리로 인사드립니다. 볼륨 매직하고 다음날 하루는 머리를 감으면 안 된다고 하는데 이게 뭐 약 같은 걸 발라주셔서 그런지 평소보다 너무 심하게 떡진 거예요. 근데 제가 오늘 운동하러 가야 돼서 드라이 샴푸의 힘을 빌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고 나갈 순 없으니까. 안녕하세요.
하나, 와! 그쵸, 이거.
콘스프 잘 먹겠습니다. 성심당 그래놀라 아주 맛있습니다. 단맛은 별로 안 느껴지고 되게 고소한? 근데 뭔가 되게 깔끔한? 여러분, 저 오늘 운동하러 가는 날인데요. 운동하러 가기 전에 병원을 먼저 갈까 합니다. 갑자기 무슨 병원을 가냐? 라고 물으신다면 티가 안 날 수도 있는데 제가 코가 살짝 빨간 거 보이세요? 한 이틀 전부터 갑자기 코 안이 아픈 거예요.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는 땡땡 붓고 이렇게 살짝 건드려도 아프고 뭐 때문에 이렇게 성이 나는지 모르겠는데 제 생각으로는 아침에 일어나면은 코를 파거든요? <laughs> 세균이 잔뜩 묻은 손으로 코를 파다가 이렇게 <laughs> 문제가 생겼나 싶은데 아, <laughs> 무슨 일이야? 이렇게 보니까 여러분 코 부은 거 보이죠? 느껴지죠? 여기가 이렇게 부었다니까요? 대체 원인이 뭘지? 약 먹고 금방 나을 수 있을지?
이 왼쪽 귀가 저녁에 가끔 통증이 안에서 생기거든요.
와, 선생님이 커피 해주셨어요. 왜냐면 오늘이 화이트데이라고 이렇게 챙겨주셨고요. 정말 최고. 근데 저는 오늘 커피를 주신다는 얘기를 듣고 <laughs> 빵이랑 먹으면 좋겠다 해서 빵 샀어요. 제가 비빔밥 먹고 싶을 때 가끔씩 가성비로 구매하는 녀석인데 사실 집에서 해먹으려면 나물을 막 하나하나 만드는 게 오히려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질 때가 많거든요. 아무튼 비빔밥이 먹고 싶어서 이걸 사왔다는 점. 전자레인지 돌려줄 거고요. 전 이렇게 비빔밥과 제가 만들어뒀던 얼갈이 배추 된장찌개 뭐요?
열 중 여덟이 그 집이랑 얽혀 산다는 걸 누가 관식이를 써. 뭐? 나도 웃겨서 맨날 책에다 이러고 코만 박고 있었다고.
놈이 염치도 챙겨오냐?
저는 난 그냥 내가 피난 전에 국밥 팔아서 번 내 돈. 한 짝가리는 못 해왔어도 저 배 한 척. 그 여름의 성화기.
뭔가 살짝 가벼운 맛이긴 한데 충분히 맛있는데요.
자기 조상님들의 정성을 지가 붙이고 효선 효선. 아니, 이런 효자가 또 어딨어요. 너.
안녕하세요 여러분, 콩빈입니다. 오늘은 수원에 결혼식이 있어서 가는데 수원이 사실 성남이랑 되게 가깝잖아요. 그 빨간 버스 타면은 한 번에 가거든요. 근데 제가 가야 되는 결혼식장이 위치가 좀 애매해가지고 버스도 갈아타야 되고 좀 걸어야 되고 이런 상황이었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은희의 친언니께서 차를 태워주시겠다고 해가지고 은희 언니 차를 얻어 타서 갑니다. 결혼식장으로 가보자고.
그리고 냉장고 딱 열어서 김밥 먹으면 김밥이 한 줄밖에 없는 거야.
언니야, 결혼 축하해.
응, 고마워요 여러분.
<laughs> 같이 극장 생활했던 언니. 아, 뭐야. <laughs> 짜증나. 아, 그러니까 돈을 미리 뽑아왔어야지.
아, 뭐 이런 걸 찍어.
찍으라며, 경식아.
경식 오빠 고마워요.
이치 안 해도 돼요.
용돈.
뭐야, 왜 1,000원짜리가 미치지?
네, 먼저 우리 신랑.
언니 맥주 달리는 거예요?
언니.
자기소개해줘요.
안녕하세요. 저는 황세희라고 합니다. <laughs> 저 유튜브 세이TV라고 있는데 많이 구독해주세요. 아, 이게 먹방이야?
뷔페 먹고 여자들끼리 2차로 카페 왔습니다.